아, 나 진짜. 아, 아, 우리 우리 같은 이제 지금 저 유튜브 찍고 그래.
예, 아유. 예, 예, 안녕하세요. <laughs> 아, 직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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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형님, 형님 좀 뭘 마르신 것 같아.
좀 횟집을 어?
좀 마른 것 같아.
나이 먹으니까
형님, 나, 형, 나, 나는 그대로야?
더 젊어진 것 같다.
<laughs>
이런 거나 만들고.
아, 형님 여기서 뭐 하시는 거야? 이런 이런 거 만든다 그랬잖아, 진짜.
아,
아. 자, 아침 아, 열 시 반 비행기를 타고 제주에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지인을 좀 만나서 아, 커피 한잔 하고 또 점심 식사를 하려고 여기 뭐 어, 강촌 한우마을 시돌 한우 숯불 와서 점심 좀 먹고 이제 숙소에 가서 여장을 좀 풀고 담소 좀 나누다가 우럭 낚시나 어, 숭어 낚시를 지금 갈까 합니다. 지금 무작정 왔습니다. 뭐 목적도 없이 이제 무조건 왔는데 에, 뭐 발길 닿는 대로 한번 다니면서 추억도 좀 쌓고 에, 어, 힐링도 좀 하고 좋은 공기도 좀 마시고 그리고 놀다 가겠습니다. 자, 기대하세요. 밥 먹으러 갑니다. 가자. 아, 오래간만에 형님. 오 년인가 육 년인가. 예. 아니 또 어, 있어요.
여기서 금방 잡고 온대.
음. 야, 이거 바로 잡은 거야. 음.
요, 요 안에
자, 지인께서 비엠더블유 오이공을 빌려줘서 이거 타고 오래간만에 천지연 폭포로 가고 있습니다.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제주도 천지연 폭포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한 삼십 년 만에 왔는데 전에는 요금을 안 받았어요. 근데 지금 이천 원씩 아마 입장료를 지금 받고 있습니다. 그래도 표를 끊고 지금 들어왔는데 이제 보시다시피 제주도에는 대표적인 것이 이 돌 화로방이지 않습니까? 이 돌 화로방이 아주 여러 개가 쫙 진열이 되어 있네요. 자, 이 길을 따라서 우리가 천지연 폭포를 가서 그 멋진 광경을 한번 여러분들한테 사진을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소리야, 헤이. 아, 이번에 들어갔다. 자, 너도 한번 던져볼래? 아, 또 들어갔다. <laughs> 세 개 다 성공. 세 개 다 성공했습니다. 세 개. 예.
농원 같은 데 들어가보면 아, 나무들이 어떻게 이런 나무가 이렇게 있나 그러고.
올라가는 거 아니죠?
응, 아니야. 이거 봐, 이게 다 화산으로 폭발돼가지고 이게 다 이렇게 돌들이 이렇게 생긴 거야. 이게 폭발한 돌들이야. 야, 응, 멋있다.
여기서 보이네.
어, 야, 어떻게 이, 이, 이 컨셉을 잡았어. 아주 노을 탁, 그냥 사방이 노을에 해가 딱 지금 넘어가네. 제주 공항에서 제일 가까운 데가 요 용두암 관광단지입니다. 그래서 지금 용두암 가는 길로다가 지금 걸어가서 어, 용두암 용두 머리도 좀 한번 보고 해변가 밑으로 나가서 화산 폭발로 이루어진 그 돌 무더기들도 한번 좀 구경하겠습니다. 일전에도 저는 용두암을 몇 번 와봤는데요. 용두암은 용두 그 머리도 한번 봐야 되고 또 그 화산 폭발로 했던 그 돌 무더기들도 한번 좀 걸어가 보고, 지금은 이제 계단이 내려가서 바닷물 밑에까지 내려갈 수가 있어요. 거기 또 내려가다 보면은 그 물이 또 이렇게 상당히 그 시퍼렇게 물이 깨끗한 물로다가 아주 장관을 이루니까 그 바다도 한번 좀 구경을 해보고, 또 다음에 또 누가 오신다 그러시면은 여기 관광단지 지도가 있으니까 이 지도를 보고 한 바퀴 좀 도시면은 상당히 유익한 정보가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일단 우리는 용, 용두암으로 한번 내려가 보세요.
네, 화산, 화산 폭발로 좀 해가지고 이렇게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여기서 보니까 바위가 멋있다. 저게 용용머리인가 봐. 네. 어? 이 아까운 나무가 다 쓰러져 있네. 아, 이런 데 그 있잖아. 너무 빽빽해서 그런가 봐. 이런 건 지가 부러진 거고. 응. 이런 거 이런 부러진 거 아니야. 근데 쭉, 쭉 빠졌다. 막 자르고 비고 그런 거 같아. 근데 보면 고사리 같은데. 아, 야, 이거 전망 좋다. 어. 여기서 커피 한 잔 마시고 바다 좀 구경하고 그러고 들어가자. 데크가 아주 기가 막히다, 데크가. 어우. 천지연 폭포가 있고 천제연 폭포가 있네요. 예. 천제연 폭포는 뭐 일 폭포, 이 폭포, 삼 폭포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 일 폭포로 가보겠습니다. 일 폭포가 바로 눈앞에 있구만요. 예. 자, 일 폭포 전경을 한번 촬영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예, 고여있는 물들이 좀 내려가는 것 같습니다. 밑에까지 한번 내려가 볼게요. 아, 여름에 장마나 지구나 홍수가 오면은, 예, 다 높은 데서 좀 떨어질 텐데 물이, 아, 지금은 그냥 돌 사이에서 살살 흐르는 물밖에 없네요. 그래도 장관입니다. 예, 이게 제일 폭포인갑니다. 예. 내가 수영을 좀 하는데 너도 수영 좀 하지? 응.
<laughs> 와, 물이 맑아요.
수영을 좀 해서, 어.
엄청 깊은 가네.
그러니까 수영을 한번 했으면 좋겠다. 자, 그럼 제가 좀 이따가 수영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옷을 좀 벗고요, 일단. <laughs> 그랬다가는 저 잡혀갑니다. 돌 틈 사이에 사이에서 물이 좀 내려오는데, 원래는 저 위 큰 바위 위에서 물이 내려오는 것 같은데 지금은 이 사이사이 땅 속에서 이게 지금 물이 내려오고 있네요. 예. 그리고 지금 뭐 코로나 때문에 그랬는지 입장객이 전혀 없습니다. 저희가 일본으로 들어왔는데 많은 나라에다가 좀 전파되고 관광객들이 좀 많이 와야 되는데 이 브라질 코로나 때문에 관광단지도 다 지금 이렇게 썰렁하고 관광객들하고 좀 같이 어울려서 좀 다니고 해야, 예, 더 좀 재미도 있고 유익한데 그러지는 못합니다. 음. 이게 천지연, 천제연 제일 폭포. 자, 이 기념으로 우리도 돌 하나 올려놓고, 자, 우리 변부장 유튜브가 성공해서 많은 사람한테 좋은 구경거리를 제공해달라고, 예, 이 돌 무덤에서 한번 또, 예, 돌을 한번 쌓아봤습니다. 예. 아우, 습지에다가 시원하고, 예. 아, 어휴, 점점 점점 멋있는 데가 더 나오네요. 예. 음. 아, 힐링 된다. 어, 머리 조심해라. 힐링 된다. 음. 천지연보다 더 나은 것 같지 않니?
예.
음. 그래서 사람들 여기를 안 오지? 어우, 음, 이거 얼마나 좋아.
여기서 보겠죠.
음. 야, 이렇게 물이 위에서 떨어져야 되는데 제일 폭포는 물이 위에서 안 떨어졌잖아. 음. 자, 작전산악회 친구들. 자, 천지연 폭포가 이렇게 좋습니다. 네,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산악회 활동을 많이 못했지만은 이제 내년에 백신도 나온다고 하니까 다 예방주사들 맞고, 아, 내년에는 아, 우리가 산행을 아주 적극적으로 해서 건강도 좀 지키고 또 친목도 도모하고 열심히 또 생업도 종사하고 멋있게 제이의 인생을 살아봅시다. 작전 산악회 화이팅! 짜자잔! 자, 이제 제일 폭포를 구경했고 제이 폭포도 구경했고 제삼 폭포가 있고 선인교라는 다리가 있습니다. 이게 일단 제삼 폭포를 지나서 선인교까지 우리가 완주를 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선인교는 천제연 설화의 칠선녀를 조각한 다리로 전설상의 오작교 형태입니다. 예, 오작교 여기서 아마 칠선녀하고 만났나 보네요. 박물관 같은 것 같아. 응.
네.
그러면 제삼 폭포가 어디 있는 거야? 삼 폭포는 어떻게 저 밑으로 더 내려가야 되나? 야, 저 바닷가 다 보이네.
이 강이 바다로 흐르는가 봐요.
어, 그렇지. 진정남지. 어휴, 야, 야, 공포체 비교다. 오리가 있어, 오리가. 오리 많네.
어디 있어요?
어, 이거 보세요.
아, 아, 그러네.
오리 봐. 여기 뭐 물고기가 있나? 오복선이네, 오복선. 하나, 둘, 셋. 아유, 못 미쳤어. 못 미쳤어. 잠깐만.
이 뒤에도 정원이 아주 잘 돼 있네. 네. 높은 사람들이 여기서 뭐 앉아서 이렇게 하고. 아, 야, 조경 잘 돼 있다. 제주도 천재우 저 아메리카노 하나씩 딱 들면서 연인들끼리 담소 나누면서 어, 걸어가면은 사랑이 꽃 피웠어. 네, 아담하네요. 네. 제 생각에는 제이 폭포가 제일 장관을 이루고 있는 것 같아요. 제삼 폭포는 아주 아담합니다. 아마 내려갈 때도 봤으면 좋겠지만 내려가는 길은 없네요. 아담하고 왔는데도 비가 많이 와요. 연대오시냐는 형님, 이게 청계닭이라고?
어.
청계닭 그 뭐 저기 닭알이 그 그 파라.
파란 거.
어, 여기다가 이십 가지 한약재를 넣고 두 시간을 지금 어, 백숙을 만든 거야, 삶아서. 예? 이 못난 동생을 주려고 인천서 왔다고 또 형님이 이렇게 또 열성적으로 또 이렇게 음식을 맛있게 또 하시네. 닭 안 드신다고요? 형님 고마워요. 잘 먹을게요.
뭐야.
예. 음, 음.
한약을 많이 넣으니까 두 시간을 끓였는데도 이렇게 쫄깃쫄깃해.
네, 네. 아, 그러니까요. 예.
그냥 저 오일양닭은 한 오십 분이면은 그냥 느글느글 해버리거든.
음, 음. 아, 이거 압력솥 넣으면 형님 오십 분까지 딱 걸리지.
그러지.
음, 음, 음.
근데 이걸 두 시간을 끓여도 이렇게 쫄깃쫄깃해 버리잖아.
청계닭에다가 이십 가지 한약재 넣은 데다가 또 녹두까지 해서 죽을 만드셨네. 야, 음.
많아.
아, 갈치도 있네.
응. 십오만 원, 십오만 원이라고.
야, 아까 이거, 이거 형님 하고 이건 어, 어. 자, 갈치 낚시 잡고 옵니다. 갈치를 잡고 옵니다.
뭐 열두 시면 들어와서 멀리 못 나가니까.
아, 기억나?
어마어마하다. 야, 우리는 그냥 박스에 들은 것 먹기만 해봤는데 막상 이 밭에 와 보니까 가지가 아주 처질 정도로 딱딱 붙었다. 오, 야, 달, 나무에 달려있는 이 귤은 내 평생에 처음 만져보네.
만장굴의 총 길이는 약 칠천사백십육 미터이며 이 중 천 미터가 개방되고 있습니다. 관람시간은 왕복 사십 분이 소요됩니다. 세계 자연유산으로 등재된 제주 화산섬과 용암동굴 한 부분인 만장굴은 세계의 다른 여러 용암동굴에 비해 그 생성연대가 삼십만 년에서 십만 년 전으로 매우 오래되었으며 동굴의 형태가 잘 보존되어 있어 학술적 가치가 매우 크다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쁩니까?
동굴에 들어가실 때에는 입구 계단이 좁고 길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하며 특히 용암동굴의 보호와 관리를 위해 조명이 다소 어둡습니다.
인공목조라고 나왔어.
그리고 바닥이 울퉁불퉁하고 물이 고여있기도 하므로 천천히 관람하시기
통과해야 되는 것 같은데. 용두암을 보고 또 만장굴을 한번 와 봤습니다. 이 만장굴은 수십만 년 전에 형성이 돼가지고 총 길이가 한 칠 점 사 미터고, 예, 일단은 일 구간만 개통이 되고 나머지는 종유석이 함몰이 돼서 더 이상은 진입할 수가 없습니다. 뭐 온도가 뭐 십사 도라고 하니까 한번 또 들어가서 동물 구경 좀 하고 그리고 오겠습니다. 흘러내리다가 굳고 흘러내리다가 굳어서 이렇게 된 거야. 일 킬로미터만 개방했다고 합니다. 일 킬로미터만 지금 탐험을 하고 있는데 가면 갈수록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상당히 놀라운 서프라이즈입니다. 굉장합니다. 이게 있으니까 더 이상 개방해도 갈 수가 없구나.
예, 막혔어요.
어.
어,
아, 이게, 이거 지금 저 흘러내린 거야.
위에서 떨어지는
어. 흘러내려서 자연스럽게 돼서 여기서부터 삼 킬로미터가 뒤로 더 있는데 그걸 아직 개발을 못한 거지. 이것 때문에 갈 수도 없네. 뭐 옆에를 길을 내지 않는 이상은 할 수가 없네.
귤인가? 엄청 큰데?
만질 수도 없고.
한라봉 엄청 큰데요.
근데 상당히 딱딱해.
예.
아, 감.
나무들의 잔가지들이 상당히 많어.
여기는 추천할 곳이 아니에요.
예, 예. 자, 동네 뒷산 올라가는 게 낫습니다.
동네 뒷산보다 못해요. <laughs> 아무도 없어요. 그냥 바다도 안 보이고 계곡도 없고.